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코로나십구 시대에 양심 없는 사이코패스와 나르시스트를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 기본적으로 이제 그 나르시스트나 소시오패스, 사이코패스들은 그, 어, 양심이 많이 결여되어 있는데, 이제 유교적으로 얘기하면은 사단이 이제 부족한 거죠. 그러니까 측은지심, 공감하는 데 좀 피상적인 거죠. 예, 공감적인 어떤 그런 약간 동정심이 약간 피상적인 거고, 수오지심이 없죠. 수오지심이 뭐냐 하면은 죄책감이나, 어, 이런 어떤 수치스러운 이런 마음들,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하죠. 그 다음에 어, 사양지심이 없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 역지사지해가지고 간접채택해가지고, 어, 자기 중심적으로 행동하지 않아야 되는데 굉장히 이제 그 자기 중심성이 습관화돼 있죠. 그 다음에 옳고 그런 것들을 분간하지 못하고 그 시비지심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그 또 아마 그 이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스트 같은 경우에, 나르시스트는 약간 자기적 성격장애라고 하시는데, 이런 사람들이 또 부족한 게 아마 불교도 같은 육바라밀 이런 것들도 제대로 수행이 안 됐을 겁니다. 그런데 어, 이런 그 소시오패스나 나르시스트 같은 경우는 B형 성격장애죠. 근데 B형 성격장애를 우리가 도덕성 차원에서 안 다루고 그 뭐냐 하면은 그 그냥 어, 어떤 정신건강 그쪽에서 그냥 어 약간 이상심리 쪽으로 이제 다룬 경향이 있고, 어 관련해서 이제 B형 인격장애 같은 경우는 어 경계성장애라든지 영성장애든지 그런 범주에 두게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냐 하면은 저, 어, 이 B형 성격장애가 단순히 이상심리 쪽이 아니라 도덕성하고 관련됐다 생각하고 양심하고 관련됐다 생각하고, 그중에 특별히 이제 소시오패스나 어, 이런 나르시스트는 굉장히 이제 에, 이, 그 도덕성의 양심이 결여된 그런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소시오패스 같은 경우는 공감 능력이 굉장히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아프면 음, 못 느끼니까 상대방 철저하게 상대방 그를 짓밟으면서 어렵게 하면서 이용하는 거죠. 근데 의외로 이제 관점 채택자, 상대방 입장 생각하면서 어떻게 저 사람의 마음을 잡아가지고 이해, 그 이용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될 수 있어요. 물론 공감적 죄책감은 결여되어 있겠죠. 공감 죄책감으로서의 소울지심, 어떤 그런 것도 결여되어 있고, 약간 시비지심도 결여되어 있겠죠.
어, 그리고 이제 그 나르시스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 자기를 너무 추구하기 때문에 역시 공감 떨어지고 어, 강직도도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어, 시비도 떨어질 수도 있고 소지심도 떨어질 수 있겠죠. 근데 이제 이런 사람들이 어, 그러면 도덕성이 결여된 사람들인데, 물론 이제 현행 그 이렇게 B형 성격장애를 다룰 때 건강 정신건강의학과 교수님들은 그런 부분이 잘 안 맞는 것 같지만, 그런데 이런 생각하시는 거죠. 그러면 만약에 아, 그, 이 나르시스트라든지, 예, 그 다음에 그 소시오패스가 어, 뭐냐 하면은 어, 이런 어떤 뭐 공감 능력이랄까, 공감 죄책감으로서의 수치, 어, 죄책감, 공감적 죄책감으로서의 죄책감이랄까, 소지심이랄까, 또 사양지심이랄까, 이런 시비지심 이런 이런 것들을 함양하면은 어, 좀 고쳐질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인의 예지의 덕을 형성하면은 어, 되지 않을까. 또는 이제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뭐냐면은 예컨대 자, 어, 나르시스트나 자기적 성격장애자들은 되게 좀 뭐냐면 어, 겸손이 부족하거든요. 겸손 덕을 많이 형성하고, 그리고 이제 소시오패스 같은 경우는 어, 남을 철저히 예, 이용하기 때문에 이타성 사랑이 많이 부족하죠. 그런 덕을 가진다면은 그들의 치료가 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제가 옛날에 해본 적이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나르시스트나 소시오패스를 제가 만나면서 어, 어, 그들은 그냥 뭐냐면은 어, 굉장히 그 고치기 힘들다. 그리고 이제 철저하게 나를 이용하고 우리를 이용하고 어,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런 존재다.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 그들을 이렇게 바꾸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리고, 또 어떤 인격적인 그 만남 이런 것도 제대로 안 되고, 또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좀 지력질할까, 약간 좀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했을 때 전혀 자기 성찰이 안 됐어가지고 자기 그, 어, 어떤 자아에 대해서 욕심이라든지 죄악 가운데, 자기중심 상태 가운데 사단이 확정되지 않는 소화의 상태, 또는 어, 굉장히 이제 오온적 자아랄까요? 그런 탐지치 그런 자신의 자아의 모습에 대해서 성찰을 전혀 못하니까 결과적으로 뭐냐 하면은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어, 굉장히 이제 뭐냐면 인내가 굉장히 필요한 것 같아요. 인내가 많이 필요하고, 또 자기가 잘 모를 경우에는 어, 그, 그 사람들 관계를 좀 피하고 어, 그 사람들 관계 속에서 어, 또 그들에게 당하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어, 끊임없이 그들이 이제 남을 이용하고 착취하고 학대하기 때문에 그런 관계 속에서 우리가 어, 당하지 않도록 어, 우리가 좀 노력하는 게 좀 중요하지 않을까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에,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 하면은 이 사이코패스, 소시오패스나 뭐 사이코패스 마찬가지지만 다 반사회성격인데, 그리고 나르시스트들이 단순한 이상 심리 차원이 아니다. 그런, 그런 게 좀 더 많은 게 경계성장애인데, 경계성장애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공감을 또 못할 때쯤 자기 조절이 안 돼서 굉장히 감정 조절이 안 되죠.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이, 어, 소시오패스나 이 또 나르시스트의 도덕적인 결함을 가지고 있다. 생각보다 도덕적인 결함을 이렇게 에, 회복하기 위해서 만약에 불교도 같으면은 이제 육바라밀이라든지 육바라밀이라든지 이제 기독교 같으면 아 기독교 저 그 육바라밀 이제 보시바라밀 같은 게 있죠. 우리가 보시하는 거, 또 지계바라밀 절제하면서 또 인육바라밀 자기 수용하는 거, 뭔가 정진한 정진바라밀, 또 고요한 마음을 가진 성전바라밀, 반야바라밀, 지혜를 깨닫는 이런 어떤 그런 거라든지 그걸 함양한다든지 또는 사단을 확증한다든지 유교 같으면 기독교는 성의 충만한 가운데서 어, 이런 사람들이 좀 고침을 받기 원하지만 실제 잘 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왜 그렇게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도덕성을 확충하면 되는데 왜 안 될까? 양심을 확충하면 되는데 왜 안 될까? 사단을 확충하면 되는데, 육바라밀을 확증하면 되는데 성령 안에 이렇게 되면, 그래서 성령 안에서 음, 육신정욕과 아무 이성의 자랑과 휘둘지 않고 외자에 휘둘지 않고 성령 안에서 새롭게 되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안 될까? 어, 근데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 뭔가 도덕적인 어프로치가 필요하다. 음, 근데 과연 그것 실제적으로는 그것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떻게 해서 그들의 도덕성과 양심을 회복하고 어, 새로운 어떤 어, 좀 더 덕이 있는 존재로, 사단이 확증 존재로 살 수 있을까는 그래서 우리가 고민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얘기 주셔서 감사합니다.